잠시 후 일 분 counting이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에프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제이입니다. 네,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매력은 바로 기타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쁜 말 모든 모아서 따다 주고 싶은데 넌 넌 넌 너 저 끝까지 차올랐던 그 말을 내 읽고 가겠어. 너 예쁘다. 네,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매력은 바로 리코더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는 올라운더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저의 도전을 응원해주세요. 나는 너만의 락스타.